야 잠깐만, 겁나 유혹되는데? 왜 이렇게 유혹적이냐 이거. 야, 왠지 사야 될 것 같지 않냐? 이거 정도는 좀 살까? 10회 모집 했는데 오 뭐야! 자 여러분, AFK 새로운 여정이라는 게임이 8월 8일 정식 오픈됐죠. 오전 11시. 해외에서는 이미 서비스가 되고 있는 게임인데 한국 오픈이 오늘에서야 겨우 된 겁니다. 이미 미래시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있고 게임 어떤지 답은 나와 있어요. 지금부터는 제가 CBT 때 플레이했던 거, 정보 찾은 거, 그리고 지금 1일차 플레이한 거, 이런 거 저런 거 정보들 다 모아가지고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게임 오픈날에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이게 있죠. 리세마라 필요한가요? 이 게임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리세마라가 큰 필요 없습니다. 할 거면 그냥 하루 정도 하세요. 이게 기본이 방치형 게임이라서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전투를 하고 있죠? 자동 전투인데 이게 30단까지 하면은 위탁 클리어가 가능해요. 근데 여기에서 이런 인게임 재화들, 아이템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것들로 캐릭터 leveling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당연히 저거 시간이 쌓일수록 얻는 재화가 다르고 늦게 얻기 시작할수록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방치형 게임 특이 이래요. 특히 이 게임은 AFK 아레나류란 말이죠. 전작이 AFK 아레나, 신작이 새로운 여정 이겁니다. 단순하게 영웅을 뭐 5개 뽑고 6개 뽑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 한 18개 정도인가? 되게 많이 뽑아야지 풀 강화가 가능해요. 지금 여기 이 캐릭 같은 경우는 얘가 원래 태생이 보라 등급이었습니다. SR. 그게 강화를 하니까 에픽으로 올라왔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등급은 여기 에픽으로 되어 있는데 에픽 플러스 돼야 되고요. 신화한 다음에 신화 플러스가 또 돼야 됩니다. 단순하게 리세마라로 한두 개 먹는다고 게임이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그리고 게임 이벤트 여정의 선물 있죠. 1일차에 10개, 2일차에 10개 이런 식으로 오고 4일차에 스킨 주고 7일차에 영웅 커스텀 에픽 하나 공짜로 주는 거, 이렇게 4개를 주는데 여기에서는 로안을 뽑는 게 가장 맞는 선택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눌러보면 공생의 축제, 모든 축제 퀘스트 완료 때 수령, 뽑기, 다이아 이런 거 주고요. 별빛 결정체라고 악마 반신 영웅 모집 사용할 수 있는 거, 이거를 또 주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옆에 희한하게 SSR을 퍼주고 있습니다. 누적 출석 횟수 5일차에 SSR 영웅, 10일차에 SSR 영웅, 반신 악마 영웅 포함이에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20일차에 또 여기 랜덤으로 한 명 획득, 보상 풀에서 제거, 그래서 보상 미리 보기, 반신 악마 영웅 이것까지 획득을 할 수가 있다. 여기 반신 3마리, 악마 3마리. AFK 아레나를 하셨던 분들이나 비슷한 종류의 게임을 하셨던 분들은 이것들이 상당히 좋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특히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카토투카. 얘 신화 플러스 등급 맞추면은 그냥 나머지 알아서 얘가 해준다. 위치 바꿔주는 거, 아군 영웅 한 명과 대칭 위치에 있는 적 영웅 딜 로스 시키면서 이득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적에게 다단계 데미지 airborne 되게 좋은 거죠. 이게 핵심인데 여기에서 이거를 먹으면 좋은 거예요. 리세마라가 필요 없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카투투카 얘만 뽑을 수 있으면은 진짜 개싸비득. 리세마라를 할 거면 이거인 것 같더라고요. 나머지 SSR들은 뭐 하나 특출 났다기보다는 물론 그것도 있기는 한데 그냥 진영별로 해가지고 여러 마리 이렇게 하는 구비를 해놓는 그런 용도. 이거 하나 먹는다고 뭐 게임 판도가 막 달라지지는 않거든요. 초반에 세시아 얘를 하나 고정으로 주기도 하고, 특히 SR에서 얘 같은 경우 에디, 얘는 SR 등급인데 그냥 중후반까지 유능한 SSR급 지속 딜러 캐릭으로 되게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 강화해서 쓰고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아니면 여기 아든 이 캐릭. 여러 가지 이유로 볼 때 리세마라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처음 추천 육성을 해야 되는 유닛은 뭔가요? 라고 했을 때 1순위는 스모키와 미르키라는 서포터입니다. 이게 얘인데 아군 공격력 증가, 에너지 회복, 아군 HP 회복, 자신의 공격력 높이고 아군의 수가 3명 이상일 경우 공격력 상승, 이게 있죠. 서포터인데 딜까지 책임질 수 있는 얘는 초중후반 되게 잘 쓴다고 해요. 그래서 리세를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 여기 에픽 모집에 얘를 넣고 나올 때까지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여기 밑에 토란, 피흡 탱커 자체 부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로안 서포터, 휴원 서포터, 이 두 캐릭도 나쁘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리세 없이 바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 로안, 그 다음에 휴인 이거 두 개 이미 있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 토란도 나왔죠. 1tier급 탱커. 얘가 좋은 거는 HP 흡수, 거기에다가 부활, 나중에 또 영웅 mastery 이거 하면은 에너지 회복 수치 증가, 데미지 일부 감당 이런 것들이 있죠. 세시아는 하나 주고 나머지 캐릭 로안이나 휴인, 토카 이런 캐릭터들을 얻으면서 게임 플레이 하면 되고, 그 다음에 SR 등급에서도 카이가 SR 등급의 서포터예요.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카이, AD 이 두 가지 SR, 딜러, 서포터 이것들 키우면 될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카투투카는 여기 뽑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얘는 뽑기에서 별빛 정거장 얘까지 가야 되거든요. 당연하죠. 악마니까. 400캐시 모집 해제입니다. 저는 현재 112개. 그래서 리세마라를 막 이렇게 빡세게 하기보다는 저라면 그냥 400회 뽑기 게임 플레이로 재화 이런 거 얻을 수 있거든요. 소과금 무과금 기준으로도 뽑기를 해 나가면서 이거를 개방시킨 다음에 카투투카 얘를 뽑아서 갈 것 같아요. 얘가 진짜로 좋다고 합니다. 일단은 초반에 추천 캐릭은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무소과금 딜러 AD, 무소과금 서포터 카이, 또 아든 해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뽑기를 할 때 전체 영웅 모집에서는 소환 목록 여기에 나오는 것들만 나온다고 해요. 이거는 제가 개별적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방식이죠. 이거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픽 모집도 여기 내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SSR 5개 중에 하나 이렇게 나오게끔 확정 획득 30회, 모집 확률은 여기 5.2%, 18.75%, 만능 도토리 이렇게 나오죠. 만능 도토리 50%, 25% 이런 식. 확률업 이거 메인은 뭐 캐릭 평가가 제가 찾아보니까 뭐 데이터 나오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뽑기를 하면 뽑기 관련 재화가 또 나옵니다. 이거는 여기 상점 여기 있는데 모집 상점 있죠? 여기에서는 뭐를 사야 되느냐? 별빛 결정체, 악마, 반신. 아까 말씀드렸죠? 카투투카 그거 나오면 된다고. 리세마라 여부가 중요하지 않다. 카투투카 여부가 중요하다. 과금러일수록 더더욱. 그래서 한다면 이것부터, 그 다음에 뭐 에픽 영웅 이렇게 가야겠죠? 무조건 점성술, 별빛 결정체 요거 가시면 되고, 에픽 모집권, 영혼석은 사지 말자. 길드 상점에서 뽑기권, 도토리 사지 말고, 월간 상점에서는 저거 별빛 무조건 저거. 그리고 중요한 게 무소과금이 할만한가요? 과금 빡세지 않나요? 이런 질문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거 과금을 할 거면 정말 헤비하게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AFK 아레나도 마찬가지. 1200% 이런 거 팝업 스테이지 깰 때마다 나오고 특정 조건 만족할 때마다 나와요. 이게 원래 이 게임에서 유래된 거거든요. 근데 무소과금 여기 이거 상자 보이시죠? 이런 거 먹어가면서 에픽 영웅 소환권이랑 다이아는 뽑기에 쓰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닛 성장 재화 위에 다 해보면은 싸그리 먹어놨죠. 그리고 여기 지금 열려있는 거 화려한 보물상자 이런 거 먹으러 가면은 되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것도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는 못 가요. 게임 플레이 통해 가지고 이거 개방시킨 다음에 가야 된다. 그리고 필드에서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성장 재화 먹어줘야죠. 여기 미스릴 요런 거 이런 것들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인벤 맞춘다. 그러면 여기 보물 발견, 오 개꿀. 이렇게 해가지고 필드 상호작용 하고요. 그 다음에 10레벨 상관으로 여기 간 다음에 여기 방어구 이렇게 나오는 것들 구매해가지고 아이템 성장시키면 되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과금을 안 했을 때 아이템 성장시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들 하더라고요. 아이템이 이런 식입니다. 그냥 슬롯에 박는 거예요. 뭐 탱커, 서포터, 딜러 이런 식. 여기에다가 아이템에서 중복으로 먹으면 그냥 재련해서 leveling 하는 거. 이게 보통 키우기에서 많이 나오는 방식인데 이 게임도 방치형 게임이라서 이런 방식을 선택을 했더라고요. 일단은 초반에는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큰 과금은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각종 오브젝트 이런 거 하면서 부지런하게 탐방해서 재화를 먹는다. 그 다음에 막히면 자동 사냥 스테이지, 초반에는 30까지 완전 수동으로 가다가 지금 자동 전투를 누르면 여기 위탁 가능하죠. 여기에서 아이템이랑 각종 재화들 먹으면 된다. 이게 진짜 뭐 몇백 단위 이상으로 나옵니다. 그냥 끝도 없이 나와요. 완전 방치형 게임입니다. 그래서 나는 과금을 많이 안 하고 싶다 그러면 막혔을 때 뭔 짓을 해도 못 뚫는다. 하루 있다가 이틀 있다가 방치형 보상 받고 필드 오브젝트 내가 아직 획득하지 못한 뭐 보물상자 있나 이런 거 확인하시고 각 맵별 맵이 되게 넓죠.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먹어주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퍼센테이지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걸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갈 거면 진짜로 천천히 게임하면서 과금 정말 극도로 줄이면서 갈 수가 있고, 과금을 할 거면 반신하고 악마, 별빛 여기에서 뽑기를 해야 되거든요. 이걸로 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갈 겁니다. 특히 배틀 모드에서 아레나 있잖아요. 아레나, 명예 결투 이런 것들, 그리고 꿈의 세계도 나중에 또 상위 꿈의 세계 되게 빡빡할 거고요. 이것도 서버 랭킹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 진짜 돈이 많이 드는, 본인의 마인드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퀘스트는 마을 퀘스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영웅의 전당, 영웅 신뢰도, 다이아, 하트 표시되어 있는 아이템, 그 다음에 공명렙 240. 지금 초반에 제 공명 레벨이 이 정도란 말이에요. 저거는 말이 240이지 공명 레벨도 진짜 끝도 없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게임이 그냥 허투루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약간 헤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토리가 안 밀린다. 장비 leveling 한 거 있나 없나 잘 살펴보고 방치형 보상 받고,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표시는 안 했지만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뭐 에이론, 캐롤, 라이나, 헤라, 테비, 히야, 얘는 그 진영 파괴되는 탱커인데 얘도 좋고, 메린, 콜린, 다프니 할머니, 브라이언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요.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전투를 하려고 하면 여기 진영 상성 규칙이 있죠. 사실상 뭐 특별하게 좋은 캐릭들은 있겠습니다만 진영을 최소한 두어 개 정도 세팅을 해줘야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원래 이 게임류가 그래요. 그래서 특정 유닛만으로는 분명히 막히는 구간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거를 뚫기 위해서는 다른 진영 덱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두 개 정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테미 히야 그거하고 토란하고 세시아, 로안 이런 것들 좋은 것들 해가지고 쓰고 있죠.
콜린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진화를 조금 해준 상황입니다. 원래 태생이 SR인데 지금 에픽 등급으로 올라와 있죠. 지금은 진영 버프 때문에 이렇게 해가면서 특히 지금 여기에서는 얘네가 상성상 좀 우위에 있어가지고 얘네 세 마리 만들어주고 활용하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과금을 많이 안 해도 되고 리세마라 같은 거 그게 딱히 필요 없고 그냥 방치형 게임이다. 천천히 하면 돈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다. 이런 거 내용 정리를 해봤습니다. 게임 자체에는 짜임새가 꽤 있어요. 얘네가 게임을 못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대충 만드는 회사도 아니에요. leveling 어마무시하게 해야 되고 그 와중에 꿈의 세계 거기 레이드 그것도 해야 되고 유저 간 PVP 이것도 즐겨야 되고 AFK 아레나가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과금도 어느 정도 하기는 했거든요. 막 빡세게 한 건 아닌데 이게 과금 잘못하면은 좀 헤비하게 갈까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과금에 이거 패스 개념이 있습니다. 월계수 여행 요거 보상 다 받으려면은 기본 15,000원에 추가 에픽 영웅 10개 해가지고 요거 30,000원. 소과금은 15,000원짜리 해도 될 것 같죠? 근데 30,000원 하면 이게 추가되고 20레벨 바로 상승. 이거 20레벨 상승하면은 한 번에 많은 재화 주는 거죠. 이걸로 leveling해서 하면은 좀 편하기는 하겠다. 그 다음에 요거 얘도 마찬가지 20레벨 상승하면서 23,000원. 아까 30,000원, 23,000원. 이게 거의 월정액 느낌이거든요. 53,000원? 근데 또 월정액은 월간지라고 있는데 클래식 프리미엄 7,500원짜리 이미 샀고 23,000원까지 하면 패스 사고 월간지 이거 하는데 거의 한 80,000원 돈이네요. 야, 이거 해야 되냐? 초특가 상품 여기 있는 것들은 좀 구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인데 야, 이거 괜히 손댔다가 빡센 거 아니냐? 제가 리세마라 안 했잖아요. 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대. 2700 에픽급 영웅 선택. 초특가 800%래요. 얘는 막 2000% 800%야. 뭔데 이거? 근데 여의주 3000개에 150,000원. 어머? 야, 이거 해야 되냐? 네이버 페이가 있어가지고 결제 자체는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이것까지 갈까 고민 중. 근데 클래식 월간지는 이건 해야 될 것 같고 3500%, 3000%. 오야, 이거하고 픽업. 과금하는 사람들은 진짜 절제 잘해야 됩니다. 이거 봐봐. 7,500원짜리 사면 무료 무료 무료래. 공짜로 또 준대. 1200%래. 야, 왠지 사야 될 것 같지 않냐? 이거 정도는 좀 살까? 지금 한 2만원 정도 쓴 것 같은데 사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결제 진행, 결제 완료. 야이씨, 야 저거 15만원짜리도 한번 사가지고 여의주로 세팅해야 되냐? 이런 거 각종 퀘스트라고 해야 되나? 일일 임무 이걸로 재화 이렇게 먹고 기간 한정 패키지. 잠깐만요. 야, 저거 샀는데 왜 또 나오냐? 650%라는데? 확률 어? 이거 없었는데? 패키지 사니까 나옴. 이벤트 패키지. 야 잠깐만, 겁나 유혹되는데? 왜 이렇게 유혹적이냐 이거. 미스를 패스 이거 구매한 거에 따라서 보상을 또 이렇게 주죠. 과금. 오야, 3레벨까지. 체스킹 레벨업. 과금을 하면 과금을 한 보람은 있다. 미스테리 하우스에서 저거 VIP 저게 밑에 체스킹이에요. 오야. 최대 자동 사냥 시간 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게임 좀 빡빡하게 해야 되나 고민이네요. 근데 이것 좀 봐라. 여기서 지금 15개 10회 모집 했는데, 오 뭐야? 잠깐만요. 이거 과금을 해야 되나? 스모키와 미르키 이거 1tier라고 했죠? 바로 나왔는데? 어머나? 1tier 바로 나옴. 초중후반 다 쓴다는 건데. 자, 여러분 이렇습니다. 소과금으로 게임 플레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릴게요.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맞는 거냐? 나 되게 깊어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씨, 이거 맞냐 이거? 아 몰랑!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